자, 안마원 및 의료법 82조 사항에 따른 안마시술소는 위락시설에 해당하며 동식물원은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이다. 틀렸죠? 자, 안마원, 안마시술소. 안마시술소 포함해서 안마원은 어디에 속하냐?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동식물원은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이다. 틀렸죠? <clears throat> 동물원, 식물원, 수족관은 어디에 속하냐? 문화 및 집회시설입니다. 앞쪽도 틀리고 뒤쪽도 틀렸죠. 자, 여기서 <clears throat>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은 축사, 가축시설, 도축장, 도계장, 작물재배사, 화초 및 분재 등의 온실, 이런 것들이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이 되겠죠. 그래서 13번은 X 틀렸습니다. 자, 14번 보겠습니다. 의원, 치과의원, 한의원, 그리고 침술원, 즉골원, 조산원은 근린생활시설이다. 조산원에서 산후조리원 포함되어 있죠. 자, 그래서 근린생활시설 맞죠? 특히 이 중에서 <clears throat> 의원, 치과의원, 한의원. 자, 이것은 우리가 바로 근린생활시설이죠. 자, 병원, 치과병원, 한방병원, 이런 시설은 의료시설입니다. 자, 병원이란 이름 붙은 것은 거의 다 의료시설이죠. 다만 <clears throat> 동물병원은 어디에 해당하냐? 이것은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이건 <clears throat> 주의를 하면 되겠죠. 자, 14번. 이것은 의원, 치과원, 한의원, 침술원, 즉골원, 조산원. 그래서 모두 근린생활시설에 해당합니다.